아무튼 환산을 해보면요, 약 우리 돈으로 일만 달란트, 삼조 원.
O sea, imagínense si imaginamos, si calculamos este diez mil talentos, eh, sería millón de millón de millón de dólares.
삼조 원. 놀라지를 않으십니까? 이 삼조 원이 보통, 보통 돈입니까 이게? 예? 야, 삼조 원이. 아, 물론 이 카를로스 슬림 여기 그 이 회장은 오십사조, 자기 재산이 오십사조라고 그래요. 근데 한국에서 최고 갑부가 몇 조입니까? 삼, 사조래요. 삼, 사조. 아, 물론 뭐 요즘 뭐 삼성이 그 주가가 많이 올라가가지고 뭐 십조 얘기하시기도 하는데, 삼조면 보통 액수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신하가 뭐야, 이 자기가 무슨 어떤, 어떤 직을 맡아서 일했는지 모르지만, 예, 국가 공무원으로서 자기가, 예, 세금을 어떻게 슬쩍했는지 아니면 큰 사고를 쳤는지 어떤 이유에서 이 삼조 원씩이나 빚을 졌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자, 그런데 그것을 탕감받았어요. 근데 이 백 데나리온, 백 일치 임금, 자기에게 빚진 사람에게 용서하지 아니하고 감옥에다가 철크닥 넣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오늘 비유 속에 이 신하는 자기가 임금에게 받은 은혜와 사랑을 깊이 생각하고 감사하고 감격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El siervo de en esta eh, metáfora, ese, ese siervo no, no, se, no, se, no se sintió bien en el amor de su rey.
그가 동료의 작은 빚을 탕감해주지 않은 것은 자기가 가진 욕심이 임금에게 받은 은혜보다는 적었다는 거예요. 컸다는 거예요. 자기 욕심이 은혜보다 커.
O sea, su codicia fue más grande de su bendición que él, él recibió.
탕감받은 걸 더 크게 생각해야지니까 그 욕심을 줄이지 아니하고 백 데나리온 그거 탕감해주지 못하고 자기 친구를 옥에다 가두는 그런 엄청난 일을 하게 됩니다. 너의 형편과 너의 처지와 너의 조건과 에, 그것이 어떤지는 모르지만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그래도 용서하라.
Aunque no sabemos de cuál es la situación que tienes, sin embargo, tienes que perdonar.
그래도 용서해 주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살아오면서 다양한 경험을 해봤습니다. 상처를 주기도 하고 상처를 받기도 하고, 예, 이러한 삶의 흩어짐 속에서 우리는 그래도 용서해야 된다는 이 오늘의 메시지를 우리 가슴속에 담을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Nos, nosotros a veces que le damos, le, que le damos cicatrices a otras, a otras personas que tal vez también que reciban tener cicatrices eh, físicamente y también mentalmente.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용서해 줄 사람이 있습니까? 용서 받아야 됩니까? 아마도 뭐 둘 다 있을 수도 있고 안 그러면 전혀 생각지도 않을, 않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한번 살펴볼, 첫 번째 살펴볼 것은 뭐냐? 우리가 용서해야 하는 우리의 잘못, 예, 용서의 잘못된 개념들을 한번 정리해 보자는 것입니다.
Primero tenemos que pensar Acerca del concepto del perdón, del perdón equivocado.
그 첫 번째로 뭐냐? 예. 용서는 잊어버리는 것이 아니에요.
Primero, el perdón es debe de olvidar.
용서는 그냥 잊고 만 거 그거 아니에요.
Perdón, el perdón es lo que olvidar.
물론 우리가 지우개로 지운다는 의미는 기억을 하지 않는다는 것은요. 예. 과거에 있던 모든 것을 그냥 잊어버리고 지나간다. 이것만은 아니란 말이죠. 잊어버리는 것이 기억에서 지워버리는 것을 의미한다면 용서는 잊어버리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O sea, esto de olvidarse no es, eh, no es lo que no recordar.
그러기에 하나님은 과거를 잊는 것이 아니라 과거라는 것을 통해서 어떻게 사용하실 것인가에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도 그래야 합니다. 용서란 과거에 개의치 않고 앞으로 발을 내딛는 것인데요. 용서는 고통스러운 상처를 지워 없애는 것이 아니라 그 상처의 고통에서 자유로움을 갖게 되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용서는 잊어버리려고 잊어버리려고 이렇게 한다고 용서가 되어지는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두 번째로 용서는 묵과하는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의 범죄를 용서한다는 것은 그 죄의 심각성을 축소시키는 것은 아니란 말이에요.
El perdón no es lo que deja.
용서는 예, 수동적 관용이 아닌 적극적인 것이 되는 겁니다. 도덕적으로 옳고 그름에 이 예민한 감각이 없다면 용서한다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아, 또 필요성이 없을 것입니다. 비도덕적인 죄를 묵과한다? 이것이 용서가 아니란 말이에요. 또 용서는 책임을 묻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중 누구도 순전히 죄 없는 사람은 하나도 없어요. 하지만 책임 소재를 분명히 하는 것이 필요한 거예요. 예, 용서한다 이러면 보편적으로 아, 책임까지도 다 없애준다, 이거이 아니란 말이죠. 죄에 대해서 누군가 책임을 지지 않는다면 용서할 기회도 없는 것이죠. 모든 것을 상황적인 탓으로만 돌리며 인간의 책임을 묻지 않는 것은 옳지 않아요.
El perdón no es, no es lo que pregunta su responsabilidad.
책임은 분명히 묻되 책임까지도 덮을 수 있는 것이, 그게 용서가 되어지는 거예요.
Aunque, aunque preguntando la, la, la responsabilidad, pero así lo puede, podría tapar la culpa.
책임을 묻지 않는 것이 아니다. 넷째로 용서는 화해하는 것이 아니다.
El cuarto, el perdón es, no es, no es reconciliar.
아니 목사님 어떻게 화해해야지 용서가 되지 않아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 어떤 책에서는 용서 이전에 화해가 있어야 된다고 그렇게 밝히고 있는 책들도 있어요. 그러나 더 깊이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용서는 궁극적인 목적을 깨진 관계 회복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인데, 형제를 찾아. 하지만 용서를 해줘도 깨진 관계가 회복되고 안 되고는요, 그 나중에 일이요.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관계가 회복되기 위해서는 두 사람이 필요해요. 그런 이유로 용서라는 일방적인 행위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예. 저 사람이 나하고 관계가 회복되든지 화해를 하든지 말든지, 용서라는 건 내가 일방적으로 해주는 것이 용서가 돼요. 용서로 관계가 회복되기도 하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용서는 화해가 목적이 아닌 거예요. 용서는 용서가 목적이에요.
El propósito de perdón no es para reconciliar.
우리 하나님도 우리를 용서해 주시죠. 우리하고 화목하기를 원하고 계셔요. 그렇죠? 예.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시는 것은 단지 화목이 목적이 아니라 나를 용서해 주는 그 목적이 있는 거예요.
Dios quiere reconcili- reconciliar con nosotros, pero no es del, del propósito.
또 용서라는 것은 한 번에 끝나지 않는다. 한 번에 안 끝나요, 용서. 내가 너 용서해줬다?
El perdón no es, no es terminarse con una vez.
딱 끝나냐? 아니라는 거예요. 아직 마음에 앙금이 남아있어요.
Aunque se, aunque se perdona, pero siempre queda algo en su corazón.
그러므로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해야 돼요. 그러니까 용서는 한 번에 그 발 디딤이 아니라 계속적인 발걸음이에요. 계속 우리가 걸어가듯이 용서는 매일 매일 해줘야 합니다.
Entonces, el perdón debe de hacer diariamente.
그렇다면 용서는 누구에게 해줄 것인가? 두 번째,
¿A quién? ¿A quién tenemos que perdonar?
누구를 용서할 것인가? 그걸 알아야 되잖아요. 세상에서 용서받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습니까? 내가 원하든 원치 않든 우린 남에게 도움을 주는 것뿐만 아니라 피해도 주고 살고, 또 내가 원하든 원치 않든 내가 피해를 받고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분명한 사실이에요. 그리고 여기에서 예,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생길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사랑한다 하면서도 상대의 마음을 아프게 할 때가 있어요. 안 그래요? 여러분, 사랑하는 남편, 사랑하는 아내, 사랑해요, 안 사랑해요? 자식들 사랑해요, 안 해요? 하잖아요. 하는데도 불구하고 마음을 아프게 해야 하네요. 한단 말이에요. 저도 우리 집사람 얼마나 사랑하는지.